마테오와 마체로티 신부는 신중을 기하면서 높고 불규칙한 계단을 내려갔다. 빛이 없어서 한 발짝 한 발짝 내디딜 때마다 그들은 망설였다. 마테오가 앞장을 섰다. 그는 내벽을 더듬으며 늙은 신부가 무사히 잘 따라오는지 확인하기 위해 규칙적으로 뒤를 돌아보았다. 노인은 기분이 점점 더 안 좋아졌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혈관에서 피가 야단스럽게 뛰었다. 현기증이 얼른 괜찮아져서 계속 내려갈 수 있기를 기도하며 넘어지지 않기 위해 암석에 매달려야 했다. 그는 점차 힘이 빠졌다. 새로운 무력감이 그를 점령했다. 신부는 이것을 마지막 경고로 받아들였으나 그래도 그는 끝까지 가기를, 마테오를 쫓아가기를, 자기 육체의 무게와 투쟁하기를, 그리하여 계속 전진, 전진하기를 원했다. 신부는 생각했다. 이 통로 끝에 무엇이 있는지 보고 나서 죽으리라. 어둠 속을 한 시간 동안 걸은 후 마테오는 마침내 동굴 바닥에 닿았다는 느낌을 받았다. 이상하게도 어둠이 조금 걷혔다. 희미한 빛 같은 것이 여기저기 부유했다. 그들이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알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지만 공간의 윤곽을 가늠하기에는 충분했다. 두 남자는 숨을 고르기 위해 잠깐 쉬었다. 두 사람 중 누구도 말하고 싶은 마음은 없었다. 자신들이 어디에 있는지, 어디 앞을 지나고 있는 것인지, 심지어 길을 떠나기로 한 것이 과연 옳은 결정이었는지 그들은 알지 못했다. 그곳에서 두 사람은 강한 인상을 받았다. 늙은 신부는 호흡을 고르기 위해 규칙적으로 숨을 쉬었다. 한참 동안 신부의 숨소리가 공간을 채웠다. 찰랑거리는 수정소리를 내며 산산조각 나는 물방울이 점점이 찍히며 떨어졌다. 머지않아 그들은 미궁처럼 느껴지는 곳을 다시 걷기 시작했다. 좁고 낮은 공간들이 계속 이어졌다. 길은 헤아릴 수 없을 정도였다. 공간들 각각에는 입구가 두세 개 있었다. 이처럼 무한히 이어지는 동굴에서는 방향을 찾아서는 안 되고 그저 전진만 해야 한다는 것을 두 사람은 감지했다. 그들은 우연히 두 사람의 안내자가 될 것이라고 굳게 믿었다. 어느 길을 지나든 간에 똑같은 장소에 도착할 가능성과 길을 잃을 가능성은 반반이었다.
마체로티 신부의 상태는 악화되는 것 같았다. 몇 번이나 마테오는 내벽을 따라 흐르는 얼음물을 모아 노인의 입술에 가져다 주기 위해 멈춰야 했다. 이는 노인의 갈증을 아주 잠깐 해소해 주었지만 곧 목에 열이 차올라 그는 다시 쌕쌕거렸다. 몇 시간 동안이나 혼돈스러운 행진을 계속하던 중 마테오가 돌연 멈추어 섰다. 그는 다른 곳과 똑같은 또 다른 공간이라 예상하며 어떤 문 안으로 고개를 좀 더 깊이 들이밀었다. 그러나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그는 입을 다물 수 없었다. 마테오는 신부가 다가올 수 있도록 그를 불렀다. 두 사람은 너무 넓어서 그 내면의 옆면도 높이도 볼 수 없는 어떤 공간의 입구에 다다랐다. 어마어마한 동굴이 두 사람 앞에 펼쳐졌다. 동굴은 가시돋치고 빽빽한 관목으로 덮여 있었다. 암석 위로 뻗은 소관목들은 성인 남자의 키 높이였다. 절규하는 자의 숲이로군. 자기 입에서 나오는 말에 스스로 소스라치며 마체로티 신부가 중얼거렸다. 도대체 이런 확신이 어디서 나오는 것인지 그는 알지 못했다. 분명히 그는 이 숲에 대한 책을 읽은 적도 이 숲을 표현하는 그림조차도 본 적이 없었다. 그러나 그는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말했고 불과 몇 순간 전만 해도 전혀 알지 못했던 사실들에 대해 마테오에게 설명을 해주었다. 거추장스러운 사람들을 떨쳐버리거나 겁주기 위한 마지막 난관이지. 그런 다음 그는 자신을 창백하고 기진맥진하게 만드는 진동에 흔들리며 다시 말했다. 계속 해낼 수 있을지 모르겠네. 마테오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지만 신부의 팔을 붙들어 자기 쪽으로 강하게 당겼다. 그 길을 혼자 가는 것은 불가능했다. 그들은 서로 헤어지지 않을 것이다. 두 사람은 가까스로 다시 걷기 시작했고 숲에 점점 가까워졌다. 가까운 데서 보니 소관목들은 멀리서 볼 때보다 훨씬 더 음산했다. 그것은 가시 수천 개와 엉겅퀴를 닮은 잿빛꽃들이 달린 옹이진 식물이었다. 서로 뒤엉켜서 도저히 뚫고 들어갈 수 없어 보였다. 두 남자는 간신히 다가서서 걷잡을 수 없이 움직이는 나무들을 헤치고 나아가기 시작했다. 마치 가벼운 바람이 두 사람을 흔들거나 공포로 인한 전율이 두 사람을 가로지는 것, 가로지르는 것처럼.
마테오와 마체로티는 꾸역꾸역 걸어나갔다. 길을 헤치고 나갈수록 점점 더 공격해대는 가시가 만들어내는 수천 개의 작은 상처로부터 얼굴을 보호하면서. 좁은 길들이 바닥에 뻗어 있었으나 나무들은 움직이면서 두 사람의 옆구리를 긁어댔다. 모든 게 흐릿했다. 머지않아 두 사람의 머리를 둘러싼 식물이 가시지붕 형태로 바뀌었다. 두 사람은 살아 움직이는 것 같은 덤불 한가운데에 있었다. 첫 번째 비명이 울려 퍼진 것은 그때였다. 처음엔 죽어가는 사람의 신음처럼 들려서 멀리서, 그 다음에는 좀 더 가까운 곳에서 위협적으로 들려왔다. 숲은 점점 불어나는 파도처럼 살아났다. 나무들의 움직임은 더 방대하고 혼란스러워졌다. 나무들은 그들이 다가오는 것을 느꼈다. 본능적으로 두 사람은 머리를 어깨에 바짝 붙였지만 아무 소용없었다. 어둠이 두 사람을 덮쳤다. 누군가 두 사람의 귓가에서 시체파리처럼 웅웅거렸고 또 다른 누군가는 미친 새들처럼 두 사람의 머리를 콕콕 쪼아댔다. 두 사람 곁을 살짝 스치는 순간 무시무시한 여자 흡혈귀가 그 모습을, 시간이 흘러 메마른 이무기들이 모습을 드러냈고 그런 다음 희미한 원래 모습을 되찾아 방문자들에게 다시 녹아들기 전에 대기 속으로 사라졌다. 그들의 비명이 고막을 찢었다. 동물의 비명이었다. 마치 하이에나의 비명을 몰아내려는 암소의 절규 같았다. 그들은 물어뜯기를, 할퀴기를 시도하며 쉬지 않고 맴돌았다. 그들에게는 육체가 없었고 어떤 상처도 입힐 수 없었지만 안절부절 못하는 그들의 분노는 극심한 공포를 만들어냈다. 머지않아 그것들은 수백으로 불어나 먹이를 절대 놓치지 않는 벌처럼 마테오와 신부 주변을 왔다 갔다 하며 다급하게 달려들었다. 마체로티 신부가 비틀거렸다. 그는 기진맥진했다. 망령들의 집요한 공격에 그는 녹초가 되었다. 두 사람을 에워싼 윙윙거리는 소리를 잠재우기 위해 마테오는 신부에게 거칠게 소리쳤다. 저기까지만, 마체로티 신부님, 저 끝까지만요. 두 남자는 군중 속 맹인들처럼 서로에게 단단히 기대어 버텼다. 여자 흡혈귀들의 수가 점점 줄어들면서 그들의 비명도 누그러졌다. 마치 마테오와 마체로티 신부가 집요하게 나아간 끝에 마침내 자기들의 영역에서 빠져나가기라도 했다는 듯이 그들은 단념했다.
두 사람은 숨을 돌리기 위해 걸음을 멈추지 않았다. 걸음을 멈추었다면 다시 떠날 힘을 절대로 얻지 못할 게 분명했다. 두 사람은 부상병들처럼 발을 질질 끄며 끌며 더 나아갔다. 마침내 두 사람은 숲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다. 피를 많이 흘린 두 사람은 안도감을 느낀 동시에 공포에 질려 바닥에 쓰러졌다. 두 사람 앞, 불과 몇 미터 앞에는 엄청나게 큰 문이 서 있었다. 높이가 십여 미터에 이르며 만들어지, 만들어진 지 수세기는 지난 듯 육중하고 검은 문이었다. 두 청동 문짝에는 고통과 격렬한 공포로 일그러진 얼굴, 얼굴들이 조각되어 있었다. 두 사람을 괴롭히던 망령들을 닮은 조각들이었다. 마치 청동이 그들을 잡아가둔 듯 이빨 빠진 입으로 웃으며 떠들고 분노와 고통에 사로잡힌 비명을 지르는 모습이었다. 애꾸눈에 뒤틀린 턱, 뿔 달린 머리와 뱀의 혀, 머리는 온통 이빨과 비늘로 뒤죽박죽 뒤섞여 방문객을 꿰뚫어보며 더 이상 한 발짝도 움직일 수 없다는 명령을 내렸다. 사람들이 열지 못하는 문, 오로지, 오로지 죽은 자들만이 지나갈 수 있는 내세의 문이었다. 마테오와 마체로티는 두 세계의 문턱에 도착했고 지칠 대로 지친 그들의 육신은 청동으로 만들어진 어마어마한 영혼 앞에서 가소롭게만 보였다. 갑자기 마체로티 신부가 털썩 바닥에 주저앉았다. 그는 그 문을 좀 더 가까이에서 살펴보기 위해 몸을 일으킨 다음 거기에 새겨진 조각을 감상하기 위해 그 위에 손을 얹었고 두 문짝을 열 만한 자물쇠나 어떤 방법을 찾아내려 했더랬다. 그러고는 쓰러졌다. 이제 그는 한 손을 가슴에 얹고 바닥에 쓰러져 있었다. 그는 여전히 온 힘을 다하여 자신의 몸을 마비시키고 호흡을 가로막는 마성에 저항했으나 이제 굴복해야 할 시간이 되었음을 깨달았다. 마테오는 재빨리 신부 곁으로 다가가 두 손으로 신부의 머리를 감쌌다. 우선 그는 신부에게 부드럽게 말을 건넸다가 늙은 신부가 자기 말을 거의 듣지 못한다는 것을 확인하고는 좀 더 크게 말했다. 마체로티 신부의 얼굴은 누에고치에서 갓 뽑아낸 생사빛이었으며 입술은 백지장 같았다. 신부는 더 이상 마테오의 손길을 느낄 수도 그의 말을 들을 수도 없었다. 두 눈은 마치 춤추는 영혼들을 보는 것처럼 허공을 응시했다.
신부가 아주 낮은 소리로 무언가 웅얼거렸기 때문에 자신을 향해 몸을 깊이 숙이고 있어도 마테오는 그가 기도를 하는지 아니면 최후의 유언을 하는 것인지 알아들을 수가 없었다. 두 사람을 둘러싼 모든 것이 점점 차가워졌다. 두 사람을 에워싼 공기는 마치 서리를 품은 것만 같았다. 마테오는 절망적인 심정으로 동반자를 안심시킬 수 있는 방법을 모색했다. 그에게 기력을 되찾게 해줄 방법을. 그러나 어떻게 해야 할지 그는 알지 못했다. 그리하여 그는 말하기 시작했다. 그는 노인에게 좀 더 버텨달라고 애원했다. 그는 간곡히 매달렸다. 일어나셔야 합니다, 신부님. 자, 제 말이 들리십니까? 그의 목소리는 얼어붙은 공기 속에서 흩어졌다. 마체로티 신부님, 꼭 붙드십시오. 제가 여기 있겠습니다. 저를 좀 보세요. 버티셔야 합니다. 노인은 듣고 있다는 표시로 두 눈을 깜빡였지만 대답하기에 그는 이미 너무 쇠약해졌다. 마체로티 신부님, 우리는 다시 걷기 시작할 것입니다. 들어가야만 합니다. 마테오가 계속 말했으나 갑자기 어떤 낯선 웃음 같은 것이 신부의 입술 위를 스쳐 지나갔다. 그런 다음 신부가 온 힘을 쥐어짜 두 주먹을 꽉 쥐며 흡사 동굴에서 흘러나오는 듯한 음성으로 말했다. 나를 따르세요. 그 후 신부는 마지막 숨결 속에서 머리를 뒤로 젖힌 다음 죽었다. 마테오는 움직이지 않았다. 그는 죽음이 마치 삶의 마지막 끈을 끄집어내기 위해 신부의 몸을 누르기라도 하는 듯 그의 상체가 흔들리는 것을 보고는 패자처럼 고개를 떨구었다. 모든 게 움직이기 시작한 것은 바로 그때였다. 노인의 시체에서 몇 센티미터 떨어진 곳에서 영혼 하나가 떠다녔다. 영혼이 문을 향하자 녹슨 경첩에서 둔탁한 소리가 울렸다. 지옥의 문이 열린 것이다. 마테오는 입을 다물지 못했다. 문 두 짝이 오랜 세월의 무게로 천천히 벌어졌다. 마치 문에 조각된 모든 괴물의 괴상한 얼굴들이 다시 생명을 얻는 것만 같았다. 그 얼굴들은 이제 막 꺼진, 그리하여 머지않아 그들에게 나타날 생명에 굶주려 신음하며 이를 가는 것처럼 보였다. 마테오는 일어섰다. 그는 더 이상 아무 생각도 하지 않았다. 그는 단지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이며 이 순간을 이용해야 한다는 것만을 알았다. 그는 입가에 기이한 미소를 띤 마체로티 신부의 시체를 뒤에 남겨두고 영혼을 따라 들어갔다.